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은 여성분들이, 상대 여성분들이 hypergamy를 발동을 했느냐 안 했느냐에 대해서 어, 한번 짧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뭐 이제까지는 genuine desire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죠. 뭔가 좀 더 proactive한 방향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근데 오늘은 hypergamy를 판별하는 방법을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간단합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Women make rules for betas and women break their rules for alphas. 결국 여성들은 본인이 알파라고 인식하지 않은 남자에 대해서는 좀 더 본인의 어떤 작은 것들부터 큰 것들까지 본인의 어떤 법칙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룰들을 만들어내서 그 남자에게 계속 들이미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의 프레임으로 가져가서 이 남성이 베타 게임을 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이 여성이 하이퍼가미 본능을 보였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 남자가 베타로서 제공자의 입장에서 본인의 생존에 유리하도록 계속 만드는 그런 구조를 만들려는 게 지금 이 여성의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 그 shit test 시리즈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hypergamy는 여성의 본능이기 때문에 여성들이 이게 한번 발동이 되면은 이 말을 술술 어느 정도는 하게 되어 있어요. 판만 깔아주면. 본능을 이기는 건 쉽지 않죠. 마치 남성의 어떤 sexual drive, 성욕을 감추는 게 힘든 것처럼 여성들도 아무리 감춘다 감춘다 할지라도 본인의 hypergamy가 일단 발동이 되면 남성이 약간 판만 깔아주면 본인의 그런 hypergamy에 관련된 법칙들을 술술 남성들에게 얘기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성분들과 아직 관계가 많이 되지 않았을 때에는 그 여성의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는 거고요. 저에게 어떤 룰들을 계속 법칙들을 들이미는지 더 만들어내는지 아니면 본인이 갖고 있는 룰이나 법칙들을 자꾸 깨는 방식으로 저와 관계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지, 이게 가장 여러분 상대 여성이 어떠한 남성에게 hypergamy 본능을 발현을 하고 있느냐 안 했느냐를 알 수 있는 가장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물론 다른 방법들도 있죠. 제가 다른 방법들은 뭐 알파 위도우 걸러내기라든지 뭐 다양한 몇 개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죠. 하지만 이 오늘 말씀드리는 대원칙이 모든 상황에 녹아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럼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